안녕하세요. 저는 한사랑 발달장애인 자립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성민입니다. 한사랑에서 동료 상담도 하고 동네 구석구석 프로그램도 합니다. 동네 구석구석은 시설에 살고 있는 분들이 시설에서 나와서 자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자립을 준비하는 두 분을 담당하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연밭.
오늘은 그중 한 분과 함께 지하철 안심역 인근에 있는 안심연꽃단지에 다녀왔습니다. 함께 산책을 하고 카페에 가서 커피도 마셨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또 저는 전국 발달장애인 연대대회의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회의 자료도 만들고 회의 진행을 합니다. 회의에서 제가 제안을 할 때 잘 몰라서 저한테 다시 물어봅니다. 그럴 때 제가 좀 힘듭니다.
아니, 그건 홍보 포스터.
언제 대답 그래? 홍보 포스터도 만들어야 되나? 아, 머리 아파.
아니, 홍보 포스터는 만들어줬다며.
응.
그러나 같이 함께하는 동료들이 많아서 한결 낫습니다.
아, 응.
제일 기분 좋을 때는 칭찬받을 때입니다. 제가 부족한 면도 있지만 노력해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